쇼핑투데이와 함께 한 주간 가장 뜨거웠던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. 실시간 평점은 물론 후기와 가격까지 한 번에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
5위입니다. 소하임 미니멀 협탁으로 공간의 세련됨을 더하세요. 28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는 이 블랙 사이드 테이블은 40x 60cm 크기로 실용적입니다. 지금 바로 득템 기회를 잡으세요. 4위입니다. 세련된 디자인의 코멧 이동식 사이드 테이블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높이 조절이 가능하고 화이트 우드 조합으로 어디든 잘 어울려요. 간편하게 이동하며 활용해보세요. 35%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할 기회. 3위입니다. 세련된 블랙 컬러의 홈접이식 테이블로 공간의 멋을 더하세요. 27,900원으로 만나보는 실용적인 간이테이블. 지금 바로 제품 링크에서 자세히 확인해보세요. 2위입니다. 가구 느낌 물씬 풍기는 마이테이블 소 네추럴 화이트. 간편하게 사용하기 좋은 이 테이블. 23% 할인된 19,050원에 만나보세요. 당신의 공간에 따뜻함을 더해줄 거예요. 1위입니다. 깔끔한 화이트 컬러의 오에이데스크 브로몰딩 테이블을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간편하게 사용하기 좋은 이 테이블을 22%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할 기회. 2만원대로 부담없이 책상, 간이